제일 마지막에 우리 449쪽에 간지로 인생 사계 그림을 그리기라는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들 이거는 꼭 좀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고수냐 하수냐 예, 나눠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잠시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49쪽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50쪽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한 것 중에서 이게 두 개가 핵심입니다. 핵심. 앞에 것은 그것을 하기 위한 전제된 설명이었고, 그 다음에 진여명리강론 2권을 통해서는 이러한 그 449쪽과 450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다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전개가 됩니다. 요전 시간에 우리가 지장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장간을 우리가 알아두는 이유는 뭐냐면, 지장간을 알아두면 편리한 게, 첫째, 격을 잡을 때 우리가 이제 정격이라 그러는데, 격을 잡을 때 지장간을 가지고 활용을 합니다. 격을 잡을 때 지장간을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통변을 할 때, 통변을 활용할 때 지장간을 통해서 육신 혹은 육신성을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장간을 활용하겠다는 것은 통변의 주체가 되고 통변의 스스로가 뭐가 되느냐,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지장간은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지장간의 종류는 그 카페에 보니까 어느 분인지 모르겠는데 원래불려 장관표와 지장간이 어떻게 다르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거는 각자 쓰시는 분마다 다르게 쓰시기 때문에 원래물려 장관표 같은 경우는 그 지장간이라고 하기에는 그것이 화토동궁, 수토동궁하고 상관없이 만들어진 것이 소위 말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물려 장관표 같은 경우는 화토동궁과 수토동궁이 전부 다 결합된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장간만 써야 된다고 했을 적에는 지장간만이나 되어 있는 것은 화토동궁 중심으로 되어 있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우리나라 이석영 선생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수훈 선생님이라든지 그다음에 국내 여타 다른 그 고수 대가들이 상당수 이렇게 이 부분을 쓰고 있습니다. 또 지장간은 원래물려 장관표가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수도동궁 중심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중국에서는 수토동궁을 쓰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화토동궁을 주로 쓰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어느 것을 하나만 알아라고 해서 뭐 주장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보다 보면 뜬금없이 수토동궁으로서 전개되는 것도 나와 있기도 하고 화토동궁으로 전개되는 것도 나와 있기도 하고 어떤 거는 화토동궁, 수토동궁 상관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라. 그래서 우선의 진여명리 강론에서는 화토동궁으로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신수 선생님이라든지 이승현 선생님이 하고 있는 방식의 지장간표를 암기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겠다. 왜냐하면 이렇든 저렇든 간에 실제 우리나라 최고의 고수가 써서 활용을 해서 문정성취를 이루었고 통변에서 어느 정도 확인이 됐기 때문에 믿고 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신수 선생님께서 이승현 선생님의 그 학통을 이어가시는 선생님이신데 이분도 화토동궁을 쓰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믿고 가시는 것이 옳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진여명리강론 수업을 하면서는 화토동궁 중심의 지장간표를 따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진여명리 강론과 사도실경을 할 적에는 원령물리 장관표는 쓰셔서는 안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격을 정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진여명리 강론 제3권에서 아마 충분히 설명이 될 것 같은데, 격을 정하는 방식은 전격론과 관련돼 가지고 격을 정하면서 용신을 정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 방식은 국내에 나와 있는 방식은 전부 다 토탈 12종이 됩니다. 우리가 격을 잡고 하는 방식이 천간에 투관된 걸 뽑는다, 천간에 투관되지 않는 것을 뽑기도 한다. 그 다음에 그것을 월용분리 장관표에 따른 일자별로 나누기도 한다. 등등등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이 격을 잡는 방식이 지금 신수 선생님께서는 이승현 선생님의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승현 선생님의 방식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따라오시면 되고, 전격론에서는 많은 이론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옳다 그러다라고 하나로 자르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방식 중에서 다수가 활용을 해서 다수가 그것을 인정받았다고 하는 내용이 있잖아요. 다수가 활용을 했고 다수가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 거, 그렇게 따라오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안전한 방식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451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생극에 대한 추리라고 해서 좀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450쪽 1번은 상생, 상생은 낳다, 주다, 앞으로 나아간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 밑에 보면 상극은 이기다, 치다, 때리다, 다스리다, 관리하다는 뜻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낳다, 주다, 앞으로 나아간다 이런 뜻에서 나오는 것과 상극에서는 이기다, 치다, 때리다 여기서 나오는 게 요 말 속에서 상생에서 낳다, 주다, 상극에서 이기다, 치다 이 말에서 육신이 이미 나왔죠. 육신. 육신에서 일간이 있으면 일간에 대해서 낳아주는 게 뭐냐? 인성이다. 그죠? 일간이 주는 건 뭐냐? 식상이다. 그 다음에 밑에 상극 보시면 있잖아요. 이기다, 치다. 자, 이기다, 치다. 내가 치는 것은 재성이 될 것이고요. 근데 이기다, 때리다, 다스리다, 관리하다. 이 부분은 관성이 되겠죠. 이 말 속에서 이것이 그 육신 표출 관련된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454쪽 3번 보시면 밑에 까맣게 되어 있는 거. 봄은 수생목의 계절이라 목기운은 수분이 필요하므로 물이 오른 여러 가지 나물이나 음식을 섭취하여 보충한다. 여름은 목생화로서 화의 기운은 목을 필요로 하므로 신맛이 나는 음식이 목기를 보강한다. 가을은 화토생금으로 화가 부족해서 건조한 음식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겨울은 금생수로 금기운을 보해야 하므로 매운 고추나 딱딱한 과일 등을 섭취한다. 화생토라 하여 화상에는 진흙을 바르고 뭐 이런 말들이 있죠. 이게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하고 일맥상통하느냐면 제철 과일이 최고다. 제철 과일이 최고다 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겠죠. 제철 과일이 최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쪽 보시냐면 456쪽 1번 보시면 수극화로서 무례함은 지혜로 다스리고 깨술수가 말하면 예의가 없어진다 그랬습니다. 이 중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토국수니까 비록 짠 음식이라도 설탕을 치면 짜지 않고 이런 것도 그렇게 응용이 될 수 있겠지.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455쪽 같은 경우 있잖아요. 상생통변 관련돼 가지고 요거는 이게 활용을 잘하면 좋은 게 있잖아요. 사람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매운 음식을 찾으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는 사람, 매운 음식과 비린내 나는 음식을 찾으려고 그걸 좋아한다 그러면 그 사람 성향이 점점 의리가 있고 되겠습니까? 그죠? 네, 의리가 있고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는 사람들은 단맛을 좋아할 것이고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오행을 이용하는 것은 멀리 있지 아니하다. 멀리 있지 아니하다. 신맛을 좋아하고 귤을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 이런 사람들은 인을 바탕으로 한다. 이런 거. 이렇게 되겠지, 그죠? 아이가 너무 예의가 없다. 아이가 너무 예의가 없다. 그러면 쓴맛이 나는 화와 관련된 음식을 많이 먹이면 아이가 달라지겠지, 그죠? 예, 여러분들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457쪽 상생의 근화.
이거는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거와 똑같아요. 이거는 목생화지만 나무가 너무 많으면 불이 꺼져버리고, 화생토지만 불이 너무 많으면 흙이 이렇게 복을 치던데 흙이 타버린다 소리죠. 토생금이지만 흙이 너무 많으면 금이 묻혀버린다. 그 다음에 금생수지만 금이 너무 많아버리면 물은 탁해져 버린다. 수생목이지만 물이 너무 많아버리면 그 나무는 뜬다. 이게 목부, 부는 뜰부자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무가 물이 너무 많으면 나무가 가라앉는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나무가 그 뿌리가 썩는다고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 근데 목생화지만 불이 너무 많으면 나무가 너무 다 타고 날아가 버려. 그 다음에 화생토지만 흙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불은 꺼져버립니다. 자, 토생금이지만 금이 너무 많았으면, 금이 너무 많다 그러면 토가 변해버립니다. 토기능 못한다 이거죠. 금생수지만 물이 너무 많아버리면 그 금은 기운, 금은 침자, 이 가라앉는 뜻이거든요. 가라앉아 버립니다. 수생목이지만 목이 너무 많았으면 목이 너무 많으면 그 물이 너무 바짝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목자 수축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극의 변화에 의해서 목극토이지만 흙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뿌리가 꺾여버린다. 나무가 꺾여버린다. 토극수지만 수가 너무 많았으면 흙이 무너져 버려요. 그 붕괴돼 버리고 쓸려내가 버린다 이거죠. 수극화지만 화가 너무 많았으면 이게 수극화지만 화가 너무 많아서 물은 그 수증기에 날아가 버립니다. 증발해 버립니다. 화가 금이지만 금이 너무 많이 있으면 그 불은 꺼져 버립니다. 목도 금도 화식. 자, 금극목이지만 목이 너무 많아 버려요. 그러면 금이라는 도끼는 이빨이 나가버립니다. 깨져버립니다. 그 다음에 목극토지만 목이 너무 많이 있으면 흙은 붕괴해버린다. 자, 토극수지만 수가 너무 많다. 그러면 물이 제대로 흘러가지 못하고 수체돼 버린다. 수체. 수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물이 흘러가지 못하고 엉겨버리는 게 있잖아요. 그 수체되면 우리가 흔히들 우리 수체 그러면 있잖아요. 물이 흐르지 않고 고해가 있으면 그 물을 썩어버립니다. 이것을 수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수극화라 그러면 수극화는 맞지만 수기는 너무 많아 있으면 너무 화는 완전히 꺼져버린다. 화극금이지만 화기는 너무 많이 있으면 금의 기운은 완전히 녹아버려서 쓸 수가 없다. 금극목이지만 금의 기운이 너무 많이 있으면 목이 완전히 깎여 나가버린다. 그래서 금이 너무 많이 있으면 목이 완전히 깎여 나가버린다. 자, 그렇게 보시고 460조 보실까요? 460조 보시면 오행별 그 지역 배치가 있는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자, 목은 동방이니까 일본이나 한국에 해당되고요. 화는 남방이니까 중동, 무오, 인도, 병오, 아프리카, 임오, 토는 중앙이니까 중국, 기축, 무진 되겠죠. 금은 서방이니까 경신, 캐나다 임신, 남면이 병신, 유럽은 신유가 되겠고요. 수는 북방이니까 러시아, 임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티베트는 기해가 되고요. 위구르 무자가 되고요. 그린란드나 캄차카는 계자가 됩니다.
그 다음 남극은 병자가 되고요. 몽골은 무인이 되고요. 북유럽은 계유가 되고요. 동유럽은 을유가 되고요. 남유럽은 정유가 되고요. 호주는 임오가 되고 피지나 사모아, 뉴질랜드, 하와이, 오키나와 이런 데는 정해 혹은 임오로 보고요. 이것은 다음에 진여비결을 할 때 진여명리강론 제3권, 진여명리강론 제3권을 할 경우에 진여비결을 할 때 그 내용들이 또다시 반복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그거는 그때 가서 또 우리가 한번 궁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를 보시냐면 우리는 통변을 잘해야 됩니다. 통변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465쪽 관련돼 가지고 한번 볼게요. 네. 인수, 상식, 재, 뭐 관살, 비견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인수에 대해서는 쭉 뭐 인간관계를 볼 때는 나를 생에서 길러준 부모다. 정밀하게 따지면 여인의 10달 배 아파 나를 낳았으니 그는 어머니시다 라고 해놨잖아요. 그죠? 인수 관련 이야기를 보시고, 그 다음에 466쪽 보시면 자, 인수가 셋 이상 많으면 어머니가 둘이거나 아버지가 많은 여인을 가까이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인수는 문서 일절이다. 문서 일체다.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식 보시고요. 상식을 보시면 저 밑에 방가로 2번 보시면 상식은 주는 것이다, 베푸는 것이다, 나를 닮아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가로 5번 보시면 상식이 많은 사람은 자식 자랑에 침 마를 날이 없다. 그러나 남들에게 겸손하지 않으면 항상 비난을 받게 되고 오만과 독주가 타인을 피곤하게 하고 분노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보시고요. 이 상식이 많은 사람은 자식 자랑에 침 마를 날이 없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러나 부분은 이거는 교훈적 의미입니다. 교훈적 의미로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라 라고 훈시적으로 이렇게 써놓으신 겁니다. 그 다음 방가로 6번 427쪽 상식은 죄를 생하고 관을 극하니 양날의 칼이다 라고 해서 이론과 효름이 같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이 봉사하고 헌신적이지만 뒤로는 독선적이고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그런 통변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재성 427쪽 3번 재성. 재성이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고 수고하고 얻고 지켜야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도전하고 개척해서 쟁취한 것을 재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시고요. 자, 보고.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나의 소유 같으나 나를 항상 수고롭게 하는 대상이 또 재성이 맞습니다. 내가 내 거는 맞지만 나를 항상 수고롭게 하는 대상입니다. 나의 피와 땀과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재는 공짜가 없다. 방가로 6번 보시겠어요? 돈이 나가면 여자도 나간다. 마누라가 똑똑하면 튼실하며, 마누라가 똑똑하고 튼실하면 그 집 경제가 튼실하다. 마누라가 돈 쓸 줄만 알고 모으지 않는다면 아무리 땀 흘려 돈 벌어도 그 돈이 모이지 않고 나가니까 밑빠진 격에 물 붓는 격이 되고 만다. 이렇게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가로 8번 보시겠으면 지금 468쪽 하고 있습니다. 재가 음식이니 그날 음식이 들어오면 재수가 있고, 그 다음에 468쪽 관살 보시겠어요? 관살 4번. 자, 여기서 관살은 면제는 잘 아시겠지만 이게 방가로 3번 보시면 여인의 명예나 벼슬은 남자에게 시집가는 것이다. 관살 운이 들어오면 여자분이 어떤 조직이나 회사에 들어 취직을 한다거나 명예가 올라간다거나 벼슬을 얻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남자에게 시집가는 것. 그래서 장관 부인은 장관급 대접을 받아요. 그죠? 예. 사장님 부인도 사장님과 동급의 대우를 받습니다. 여인의 명예나 벼슬은 남자에게 시집가는 것이기 때문에 남자의 벼슬이 곧 여인의 벼슬이 된다. 체크하십시오. 469쪽 5번 보시겠어요? 양가로 5번. 여자 사주에 관성이 없으면 시집이 늦고 시집가도 남편 중심이 아니라 무엇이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며 행동한다. 이거 체크하십시오. 여자 사주에 관성이 없으면 시집이 늦고 시집가도 남편 중심이 아니라 무엇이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며 행동한다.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방가로 6번 보시면 여자가 처녀 시절에 직업이 자주 바뀌면 시집가서 변동이 잦다. 본 남편 해로가 어렵다. 직업이 자주 바뀌는 사람들이죠. 여성분들. 여성 직업이 자주 바뀌는 거 보면 관성이 바뀐다는 거거든요. 이걸로 우리 말미암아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람 남자가 바뀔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느 직장을 가더라도 한 직장에 꾸준히 있는 여성분들 있잖아요. 그걸 보고 아, 이 사람은 관성을 바꾸지 않는 사람이니 집팔찌에 바꿀 관성이 없으니 시집을 가도 한 남자에게 일부 종사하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469쪽에 견겁이라 되어 있는데 비견겁재입니다. 요거는 자, 이 방가로 3번을 보시면 내가 어려울 때는 서로 협력하고 돕고 이 분탈의 경쟁이 일어난다. 서로 다투고 하는 게 되겠죠. 그죠? 일단은 비견운이 왔다는, 비견겁재운이 왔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재물을 n분의 1로 나눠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밑에 보면 방가로 4번 보시겠어요? 공동투자도 주의하라. 비견급제가 있을 적에는 있잖아요. 되게 보면 동업의 인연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470쪽 방가로 4번 보시면 견겁이 없으면 항상 외로워요. 사실은 비견급제가 없으면 항상 외로워요. 근데 비견급제가 많이 있으면 항상 괴로워요. 비견급제가 없으면 외롭고 많으면 괴롭다. 어쨌든 육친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밀접한 이런 가족 구성원들 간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인수로 보고요. 부모 형제는 견겁이라고 보고요. 남편은 관살, 처첩은 재, 자식은 상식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2차 화인에서는 아버지는 편재, 어머니는 인수, 남자 형제는 양이면 견겁, 음이면 딸이 되겠죠. 여자 형제 되겠죠. 남자 형제는 양, 여자 형제는 견겁. 자, 남편은 관살이고 처첩은 재고, 남명, 남자 사주에서 자녀는 관살, 여명 자식은 상식, 이렇게 나눕니다. 물론 이것이 아들이냐 딸이라는 것은 그 오행이 양이면 아들, 음이면 딸, 그렇게 나누기도 하죠. 472쪽. 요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 견겁은 뭐냐? 비견겁질은 뭐냐? 탈지의 신이다. 비견겁은 탈지의 신이다. 이거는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탈지의 신. 그 다음에 상식. 상식은요, 투자의 신이다. 투자의 신. 자, 재성은 양명지신이다. 양명지신. 자, 관살은 감독지신이다. 감독지신. 자, 인수는 인격지신이다. 라고 다시 보겠습니다. 견겁은 탈지신이라 그래가지고 형제나 친구는 언제나 재물을 다툰다. 형제나 친구는 언제나 재물을 다툰다. 그 다음 상식. 상식은 이제 투자. 투자입니다. 투자. 투자입니다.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자랑하려고 일을 도모하게 한다. 그래서 재성은 뭐냐면 양명지신이다. 재성이 왜 양명지신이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재물입니다. 우리 세상 살아가면서 있잖아요. 재물을, 이거 재성이 재물인데 재물이 밑바탕이 돼야지 공부도 하고 성장도 하고 사업도 하고 시집 장가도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때로는 항마지신이다. 자, B, C, 재, 관, 인이라고 했어요. 재성이 인생을 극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재운이 들어오면 인생을 극하기 때문에 공부를 잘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관살. 관살이라고 하는 것은 감독지신이다. 감독. 이것이 관살을 맞으면 감독은 되지만 이것이 잘못돼 버리면 내가 통제받는 것이 되기 때문에 재앙이 되기도 한다. 재앙. 이것이 나한테 재앙으로 다가오기도 한다. 관살. 그래서 7사운이 왔을 적에는 다치기도 하고 병고에 시달리기도 하고 구슬에 오르기도 한다는 것이 관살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473쪽에 인수가 나오는데 인수는 인격지신이다. 인격지신으로서 학문과 수양에서 지성을 고명하게 갖춘다라고 하시고요. 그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세모 보시면 인수가 많이 있으면 안일한 타성이 있어서 일을 미뤘다가 무계획적이다.
그 다음에 475쪽 보시면 인수의 배속이 나와 있는데 이 배속과 관련된 이야기가 이게 그 통변에서 어떤 하이라이트를 볼 수 있어요. 이걸 잘 알아두시는 게 진여명리강론 읽어보시면서 통변을 잘하고 하신다면 이 475쪽에 나와 있는 육신에 대한 추리 있잖아요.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 있잖아요. 줄기책을 보셔야 돼요. 자, 일단 보시겠습니다. 인수의 배속. 이거는 인수라는 것은 정인과 인수를 다 토탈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1번은 뭐 아실 테고 2번 보시면 교육문화, 예술, 언론, 방송, 지식, 정보, 학문, 뭐 수양, 연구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냥 이거 감만 잡으십시오. 느낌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3번, 4번, 5번, 6번, 7번 있죠. 인장, 사인, 학교, 학원, 문화, 인문학, 번역, 통역. 그 다음에 상사, 조국. 조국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가문, 고향. 이렇게. 소식, 새로운 시작, 출발점. 수리, 회사 설립. 그 다음에 여권, 여행, 명예, 정치성, 서예 이런 거. 준비, 비축, 근원, 후원지. 후원지 혹은 후원자. 전부 다 인수의 배속이 됩니다. 479쪽 보시겠어요? 견겁의 배속입니다. 견겁의 배속이라는 것은, 자, 479쪽에 보시면 여기서 방가로 2번 보시면 있잖아요. 친구, 동료, 동창, 동업자, 협력자, 경쟁자, 방해자까지, 배신자까지 다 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동기, 탈제, 손재, 자만, 독주, 만용 이렇게 다 보십니다. 견겁의 배속. 배속 잘 보셔야 돼요. 배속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481쪽에 상식의 배속 있죠. 상식의 배속 보시면 3번 보시겠어요? 발동, 제주, 유경, 복지봉사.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4번 보시면 자기과시, 비난, 독선, 허세, 초조, 불안. 이렇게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재성배속으로 485쪽 보시겠어요? 485쪽 보시면 방가로 4번 보시면 내가 땀을 흘려 얻을 수 있는 노력, 수고, 도전, 개척, 타계, 쟁취, 정복의 산물이다. 꼭 보십시오. 그 다음에 6번 보시면 노력의 보답이요, 수고의 보상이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489쪽 관살의 배속, 방가로 5번, 아니 5번 방가로가 아니고요. 그냥 5번. 489쪽에 관살, 12정투 관제 송사, 구속, 위협 이런 것들 보시면 됩니다. 누명, 공갈, 협박, 납치 이런 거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배속을 보시죠. 자, 배속 보고 나면 그냥 뭘 보느냐면 다시 486쪽으로 또 봅니다. 인수통변이라서 인수통변.
그럼 인수가 나와 있는데 앞에 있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배속을 받고요. 이번에는 앞에 것은 배속이란다면 이번에는 것은 통변이죠. 이게 우리 그 문법에서 말하면 배속 부분은 주체가 되고요. 배속 부분은 주체가 되거나 개그가 되고요. 인수 통변이라고 하는 것은 술어가 됩니다. 술어가 된다는 것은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이것이 그 동사가 되기도 하고 술어가 되는 겁니다. 술어가 되는 것이 인수 통변이라는 부분입니다. 영어에서 말하면 동사와 형용사에 해당되는 것이 통변입니다. 됐죠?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은하계 발달하신 분들이 이 통변을 잘해요. 구분 잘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인수통변에서 구분 한번 보시겠어요? 스님 사주에 인수가 약하거나 없으면 주지 스님 하기가 힘들다. 스님 사주에 인수가 약하면 주지 스님 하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인수 직업은, 인수 직업이라는 것은 477쪽 1번 보시면 교육이나 신방, 언론, 학원, 지식, 뭐 군인 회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체크하십시오. 그 밑에 6번 보시면 저술, 번역, 출판, 문학 이거와도 관련됩니다. 그 다음에 478쪽 연령별 그 인수 적용이라고 있는데, 연령별 인수에 대해서는 10세 이전에서는 부모, 10세 이후에는 공부가 되고요. 20대에서는 자격증, 취직, 30대에서는 승진시임이나 주택 마련, 50대, 40대 이때는 신축이나 주택 매매, 수리, 응세 이런 거, 60대 이후에는 여행, 고향 방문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상속 이거하고도 관련됩니다. 478쪽 동그라미 3번부터 볼게요. 맨 밑에 경제적으로 인수가 수입이고 상식은 지출이다. 인수는 수입이고 상식은 지출이다. 됐죠? 체크하십시오. 그 다음에 479쪽에 3번 맨 상단에 보시면 인수년에는 공부하거나 회사를 설립, 주택을 매매하거나 이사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479쪽에 견겁통변 보는데, 견겁통변은 장을 넘겨서 480쪽 보시겠습니다. 480 보시면 맨 위에 내가 적을 만나서 힘들면 합심해서 협력하면 동반자요. 때로는 나와 경쟁하며 다투는 경쟁자다. 그래서 나의 것을 빼앗아가고 나누어 달라고 대든다. 나의 것을 빼앗아가고 나누어 달라고 한다. 견겁이 비견겁제가 있으면 있잖아요. 아무리 친한 형제고 부모 형제고 친구고 하더라도 어떻게 내 혼자 먹어요? 나눠 먹어야지.
여기 보면 그 밑에 덕배이제, 그 다음에 군급쟁제 뭐 이런 나와 있는데, 덕배이제, 군급쟁제, 지금은 아마 이 용어가 어려울 겁니다. 이 용어는 어디서 이제 다뤄지냐면 진여명리강론 3권에 보시면 그거 할 때 요거 설명드릴게요. 건너뛰고요. 자, 저 상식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상식의 통변, 상식의 통변으로 봅니다. 482쪽 보시면 상식이 상상력이고 추리력이고 감각력, 직감력이다. 상상력, 추리력, 직감력, 즉흥적인 거. 상상력, 추리력, 직감력, 그리고 즉흥적인 문제 처리 능력이다. 그 다음에 상식은 자신을 표현하기 때문에 표현하고 발산하는 것이다. 그래서 6번 보시면 동그라미 1번 예술적 감각이 탁월하고 스포츠에 순발력이 뛰어나고, 자, 상식은 또 언어다. 상식은 언어다. 상식이 많이 있으면, 상식이 없으면 말이 늦다. 언어장애 요인이 되고요. 이거. 자, 아이들이 상식이 없으면 말이 늦어요. 언어장애 요인이 되고요. 상식 가지고 언어를 이야기합니다.